1200여 년 전 장보고가 진을 설치하고 중국, 일본과 교역로를 개설하면서 해상권을 장악한 바로 이곳 완도. 바야흐로 2009년 완도의 새로운 발전이, 완도의 새로운 희망이 힘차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빙그레 웃을 완자와 섬도자를 쓴 완도. 생각하면 늘 따뜻하고 포근한 감정이 밀려들어 빙그레 웃을 수 있는 곳이라 하여 붙여진 이름 완도. 완도의 바다를 제패하면 세계를 제패할 수 있다는 장보고의 말처럼 지금의 완도는 세계로의 비상을 꿈꾸고 있는데요. 그 힘찬 비상의 첫걸음, 바로 전남 완도에 위치한 서부어류 양식수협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니, 잠시만요.
예.
아니 지금부터 딱 소개하려고 하는데 들어가시면 어떡합니까?
예, 지금 그 안도 광어는 그 타 지역과 달리 생산 이력이 있어서 해외로 갈 수 있게끔 여건을 만들어 가는 중입니다.
네? 아니, 물고기한테 여권이 있다고요?
지금 바쁩니다. 빨리 따라오세요.
같이 가요! 이곳이 바로 광어 양식장입니다. 제 뒤로 쫙 보이는 광어 혹시 보이시나요? 제가 이 광어들을 보니까 또 이렇게 꼴깍꼴깍 침이 넘어가는데요. 사장님, 이 광어들이 총 몇 마리나 되나요?
저희 현장에 지금 한 7, 8만 미 그 정도 됩니다.
네, 10.
7만, 8만.
와, 그러면 엄청난 수인데요. 이 광어들을 보면 막 행복한 기분이 막 전해지겠어요.
아유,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먹이는 만큼 이가들은 커주고 또 그만큼 또 돈이 되는데.
우리나라 대표적인 양식 어종은 광어와 우럭. 현재 추정되는 양성 물량만 약 1억 마리. 생산 금액이 5천여억 원 수준에 육박하는 우리나라 최대의 양식 수산물인데요. 특히 완도군은 전국 광어 생산량의 40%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생산 금액이 2천여억 원에 이를 정도로 그동안 완도 경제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아니, 그건 그렇고 아까 말씀하신 물고기 여권이 뭔가요?
예, 그 안도 광어가 해외로 나갔을 때 한국산 광어임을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원산지 표시를 하여 그 증명서를 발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발급해 주는 게 여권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 원산지 표시 전표라는 말씀이시네요.
예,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완도에서 태어나고 자랐다는 물고기 호적, 바로 원산지 증명서인데요. 어장 정보를 전표 형식으로 만든 것이라 완도 지역을 벗어날 때 자신의 출신 성분을 알리는 물고기용 여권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시행된 계기가 있다면?
예, 그 가격 면으로나 지금 안도산이 제일 최고로 받고 있는데 타지산과의 구별 없이 출하하면은 이게 그 일반 유통업자에 의해서 약간의 그 어가에서 손해 볼 수 있는 단가를 측정해서 출하할 수 있는데 그런 사례들을 방지하여서 안도 그 명품의 광어 인지도를 제고하고 경쟁력 향상에 기여하고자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이 원산지 표시를 함으로써 그 안도산 광어임을 그 알아보는 소비자들도 증가하였고 그로 인해 그 전문 체인점이 많이 생겨서 소비 출하에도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전남 서부어류 양식수협이 양어민들의 실질적인 소득 증대를 위해 애써온 노력들이 이제 그 결실을 맺기 시작했다는데요. 이 팔딱팔딱거리는 싱싱한 광어들이 도대체 어딜 가는 겁니까?
원산지 표시증을 받은 고기들이 지금 미국 여행을 가는 중입니다.
네? 미국을 간다고요? 아이, 설마 저도 미국 못 가봤는데 농담이죠? 전남 서부어류 양식수협은 수입 활어 급증, 사료값 인상, 소비 부진 등 삼중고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광어 양식어민들에게 새로운 희망으로 완도산 광어를 미국에 수출하는 판로를 개척했습니다. 그 결과 완도 양식어가들은 광어를 매주 1톤씩 무수동면 방법으로 인천공항을 통해 수출하고 있고요. 올 하반기부터는 5톤 이상으로 미국과 캐나다 등으로 수출할 예정입니다. 여기는 미국으로 수출하는 수출 작업장 아닙니다. 광어들이 미국으로 언제부터 수출하게 됐나요?
2008년부터 미국으로 수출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주도에서도 수출을 하고 있지만 무수 동면에 의한 수출은 우리 완도가 처음입니다.
네, 그러니까 무수동면이 미국 진출의 대박 비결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물 없이도 물고기를 미국으로 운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물고기가 물 없이도 최대 48시간 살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무수동면 기술은 물고기를 동면시켜 물 없이 최대 48시간 동안 살아있게 하는 것인데요. 한국해양연구원이 세계 최초로 개발한 신기술입니다. 광어를 물에 넣고 온도를 낮추면 일정 정도의 수온에서 광어가 동면, 즉 겨울잠을 자게 되는데요. 이 상태로 물 없이 비닐팩에 넣어 유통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물 없이 활어 운송이 가능해지면서 운송 비용이 획기적으로 줄어들어 활어 수출을 늘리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이야 이렇게 매사에 힘차고 적극적으로 즐겁게 일을 할 수 있지만 하지만 미국으로 진출하기까지 그런 시행착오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초창기에 이 기술을 접목을 시켜가지고 하는 과정 중에 폐사도 많이 발생이 되고, 그다음에 우리 어업인들이 수출에 대한 인식이 아직까지는 좀 덜 돼가지고 굉장히 작업하는 과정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희 수협하고 또 행정기관 그리고 양어가들이 서로 힘을 합쳐가지고 지금은 어느 정도 잘 적응을 하고 또 수출에 대한 인식도 많이 바뀌어서 정착 단계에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민들에게도 정말 큰 힘이 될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앞으로 계획이라 그러면은 우리 완도산 명품 광어를 세계화 시켜가지고 진짜 국가에서 인정하는 또 대한민국 대표회를 전 세계 국민들이 먹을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세계에 수출하는 게 꿈입니다.
해외와 국내 판로를 적극적으로 개척하고 있는 전남 서부어류 양식수협. 대도시와 결연으로 광어 판촉에 나서는가 하면 고향사랑 광어사랑 운동, 각종 지역축제와 광어축제까지 그야말로 전천후로 뛰고 있는데요. 바로 이렇게 적극적인 수협의 홍보 활동이 미국 진출을 성공시킨 또 하나의 비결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저희들이 우리 교민들을 상대로 해서 완도산 광어를 수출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홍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라디오 홍보라든가 아니면은 지역신문이라든가 홍보를 하고 있는데, 물론 우리 도와 군과 이렇게 공동으로 지금 합동으로 지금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홍보 활동을 위해 출하 시 0.3% 정도의 수수료를 모으고 있는데요. 국내외 총 수출액 1,500억 원에서 약 5억 원의 자조금을 형성해 광어 수출 홍보 활동에 더욱 힘을 돋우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조합원들이 양질의 고기를 키워가지고 내수 시장에 아주 좋은 가격으로 파는 것도 목적이지만은 요즘은 그 일본과 미주 수출을 개척을 해가지고 굉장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 무수동면 수출을 굉장히 많은 양을 처리하기 위해서 지금은 인천공항 쪽에 공장을 짓고 있는 상태고, 현재 일주일에 한 1톤씩 정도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많은 양이 수출이 됨으로써 내수시장 업가 안정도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8,000톤 연간 생산량에 11,800억 정도의 그 매출을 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 유통체계랄지 이런 모든 문제점들을 해소를 못 해주다 보니까 양어가 개인 그 각자 그 개인주의가 팽배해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수협이 그래도 구심점이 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업가 유지 또는 뭐 정책 사업이랄지 도나 군에서 지원해주고 있는 모든 그 사업들을 원활하게 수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직원들은 양어가를 위해서 뭐 새벽이고 뭐 밤이고 부르면 항상 갑니다. 원산지 표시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좀 영세하고 어렵지만은 우리 양어가들이 뭉쳐가지고 한 목소리를 내면서 유통체계만 좀 잘 잡혀진다 할 것 같으면 굉장히 고소득 생물로서 좋은 효과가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우리 양어가 좀 지금은 어렵지만은 좀 힘내서 뭉쳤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원산지 표시제를 이렇게 만들어준 수협 측에 뭐 한마디 해줄 말은 없으세요?
각 지역별로 그런 거는 다 시행을 해야겠지만은 그나마 완도에서도 제주도나 마찬가지지만은 완도에서도 그거를 시행을 하고 있으니까 내가 키우는 것을 또 내가 자부심을 갖고 그다음에 모든 국민이 먹을 수 있는 그러나면은 또 해외로 수출을 해서도 그만큼의 이익이 되니까 그것은 좋다고 봐야겠죠. 완도 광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많이 드셔주시고 건강에 좋은 식품이니까 좀 즐겨 드십시오. 그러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어민 경제 살리기 1등 공신 전남 서부어류 양식수협에서 아이러브 수협 정윤재였습니다.